이 교시에서는 과제 삼의 문제 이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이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이의 내용은 우편물의 국내 지급은 우체국을 통하게 되어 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수출입 상품의 견본 등 지급을 요하는 우편물의 양이 증가함에 따라 이들 지급 우편물의 배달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가 생겼다. 어느 중소업체에서는 이들 두 가지, 즉 우체국과 전문회사 중 어느 곳을 택하는 것이 좋은지를 알아보기 위하여 열두 곳의 거래회사로 견본을 보내어 배달에 걸린 일수를 각각 기록하였다. 전문회사에 맡기는 것이 빠르다고 주장하려면 어떠한 가설을 세워야 하는가? 또한 세운 가설을 유의수준 오 퍼센트 하에서 검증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열두 개의 거래회사에서 우체국과 전문회사 각각에 동일하게 발송을 한 실험을 했으므로, 즉 한 거래회사에서 두 개의 쌍을 지어서 우체국 전문회사 각각 거래일수를 측정하였기 때문에 짝지은 표본, 즉 대응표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짝이 지어져 있는 그러한 표본에 대해서 평균의 차이를 검증하는 것을 대응표본 T검정이라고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응표본 T검정에서는 두 짝지은 표본의 차이값을 이용해서 가설검정을 수행하기 때문에 아래에 표에 보면 각 거래, 열두 개의 거래회사에서 우체국과 전문회사에 걸린 거래일수에 짝을 지어서 차이를 계산해 두었습니다. 이제 이러한 자료를 가지고 대응표본 T검정에 필요한 여러가지 통계량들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어진 자료에 의해서 필요한 기초 통계량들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본 크기는 짝지은 것이므로 전체 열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표본 평균의 차이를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x와 y의 차이값인 d라는 변수를 생성하여 그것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대응표본 T검정을 결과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두 표본의 차이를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앞에 자료에서는 d라는 변수의 값이 계산되어 있지만, 만약에 자료에 d가 계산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들이 x와 y의 차이인 d를 먼저 계산하여 변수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와이, 즉 D의 평균은 디아이를 전부 더한 후에 자료의 크기인 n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어, 디아이를 다 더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런 식으로 다 더하면 되고 합계는 칠이 됩니다. 따라서 칠을 십이로 나누면 영 점 오팔삼이 되겠습니다. 이제 변수 D의 표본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의 분산은 역시 D의 편차 제곱합을 표본 크기인 n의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어, di 마이너스 d 반을 제곱을 계산해 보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오팔삼의 제곱 등등으로 쭉 계산하면 되는데, 이러한 편차 제곱을 계산하면 십팔 점 구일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이 마이너스 일이 십일이므로 십팔 점 구일칠을 십일로 나누면 일 점 칠이가 됩니다. 이것이 D의 표본 분산입니다. D의 표준 편차는 D의 분산을 제곱근을 취하면 되니까 일 점 칠이를 제곱근을 취해보면 약 일 점 삼일일이 된다는 것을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대응표본 T검정에서의 평균 차이에 대한 표준 오차는 D의 표준 편차를 루트 n으로 나누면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T검정 통계량의 분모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서는 D의 표준 편차인 일 점 삼일이를 루트 n, 즉 루트 십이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 값을 계산해 보면 영 점 삼칠구가 됩니다. 이제 앞에서 계산한 수치들을 이용해서 대응표본 T검정의 가설검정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 주어진 가설을 표현해 보면 귀무가설은 뮤엑스와 뮤와이가 같다이고, 대립가설은 뮤엑스와 뮤엑스의 차이가 영보다 크다 입니다. 다시 말하면 귀무가설은 우체국인 평균과 전문회사의 평균이 같다는 것이고, 대립가설은 우체국의 평균이 전문회사의 평균보다 크다. 즉 전문회사의 평균 배달일수가 더 작다라는 것이 대립가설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차이 변수인 d로 표현해 보면 mu d가 영이다 가 귀무가설이 되겠고, mu d가 영보다 크다, 즉 우체국이 전문회사보다 배달일수가 크다라는 것이 대립가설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문제에 주어진 내용을 가지고 가설을 잘 설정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어, 대응표본 T검정에서 검정 통계량은 T 통계량이 되는데, 이것은 분자는 D bar 마이너스 델타 제로이고 분모는 SD 나누기 루트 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모인 SD 나누기 루트 n은 D의 표준 오차라고 부르는 것으로 앞에서 계산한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델타 제로는 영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T 통계량을 계산해 보면 D bar인 영 점 오팔삼 마이너스 델타 제로인 영 나누기 D bar의 standard error 표준 오차인 영 점 삼칠구로 계산을 해보면 일 점 오사가 계산이 되겠습니다. 이제 기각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가설의 내용을 보면 단측 검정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T 알파를 구해야 되고 이때 자유도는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부록의 T 분포표에서 알파가 영 점 영오일 때 그리고 자유도가 십일일 때의 값을 계산해 보면 찾아보면 일 점 칠구육이 되겠습니다. 어, 단측 검정에서 이와 같은 단측 검정에서 검정 통계량 T값이 기각치인 T알파보다 크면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는데, 이에서는 반대로 T값이 T알파보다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없습니다. 즉 귀무가설을 채택해야 되고 대립가설을 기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결론을 내려보면 전문회사와 우체국의 평균 배달일수는 차이가 없다. 즉 전문회사가 우체국보다 평균 배달일수가 작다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제 과제의 내용에 추가하여 대응표본 T검정에서 모평균의 차이에 대한 신뢰구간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응표본 T검정에서의 모평균의 차이에 대한 신뢰구간은 평균 차이인 D바 플러스 마이너스 티 이분의 알파 곱하기 D의 표준 편차인 SD 나누기 루트 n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에스디 나누기 루트 n을 우리가 표준오차 standard error라고 불렀었고 티 이분의 알파 곱하기 standard error는 표본오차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을 먼저 계산하여 보면 이에서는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일인 티 이분의 알파, 즉 영 점 영이오에 해당되는 값을 계산해 보면, 그리고 표에서 찾아보면 이 점 이공일이 됩니다. 그리고 standard error는 앞에서 구해놓은 영 점 삼칠구가 되므로 이것을 곱하면 영 점 팔삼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평균의 차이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D bar 플러스 마이너스 표본오차가 되므로 영 점 오팔삼에서 마이너스 영 점 팔삼사를 뺀 마이너스 영 점 이오일이 신뢰 하한이 되고 영 점 오팔삼에다가 영 점 팔삼사를 더한 일 점 사일칠이 신뢰 상한이 됩니다. 따라서 이에서는 모평균의 차이에 대한 신뢰 구간이 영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신뢰 구간을 통해서도 모평균의 차이가 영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방금 풀어보았던 그러한 데이터 예제를 PROC t-test를 이용해서 에스에이에스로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응표본 T검정에서는 두 개의 대응되는 표본들의 자료들의 값을 각각의 변수로 읽어두어야 합니다. 여기에서는 x라는 변수와 y라는 변수로 읽었습니다. input문의 내용을 살펴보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변수의 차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d라는 변수를 새로 만들었는데, 즉 x 마이너스 y를 해서 d라는 변수를 생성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용을 exam 오 underbar 십이라는 SAS dataset에 저장해 두었습니다. 어, 주어진 자료는 어, 앞선 시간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자유아카데미 출판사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PROC t-test의 결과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PROC means를 통해서 어, 기본적인 기술 통계량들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면 어, PROC means 명령문에는 어, 앞에서 작성해 놓았던 데이터를 입력 지정하는 data equal 옵션과 함께 여러 가지 필요한 통계량들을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순서대로 n은 표본 크기, min은 최소값, max는 최대값, sum은 합계, mean은 평균, 씨에스는 수정제곱합 또는 편차 제곱합이라는 것이고, var는 분산, 에스티디는 표준 편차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x와 y와 그것의 차이인 d라는 변수의 결과를 출력해 보았습니다. 특히 변수 d의 결과를 보면 합계가 칠이고 따라서 이것을 표본 크기인 십이로 나누면 평균인 영 점 오팔삼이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편차 제곱합, 즉 수정제곱합은 십팔 점 구일칠이고 이것을 표본 크기 마이너스 일인 십일로 나누면 분산 일 점 칠일구가, 구육구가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산의 제곱근을 취하면 표준 편차인 일 점 삼일일이 계산이 됩니다. 어, PROC means의 내용을 자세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 PROC t-test의 명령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C t-test 명령문에는 역시 분석에 사용할 SAS dataset을 지정하는 data equal 옵션을 사용하면 되고, 대응 표본 t검정에서는 paired라는 명령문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대응되는 변수를 스타 표시를 이용해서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x star y와 같이 지정을 하여 두었습니다. 그러면 이 결과를 수행하면 PROC t-test의 결과가 출력되는데 그 결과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C t-test의 경우에서 대응 표본 t검정에 대해서는 두 변수의 차이에 대한 여러 가지 통계량의 값들이 출력되게 됩니다. 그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표본의 개수가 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두 변수의 평균 차이가 영 점 오팔삼삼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또한 평균 차이인 d라는 변수의 표준 편차가 일 점 삼일일사로 주어져 있고 이 일 점 삼일일사를 루트 십이로 나누면 표준오차 standard error 영 점 삼칠팔육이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평균 차이 영 점 오팔삼삼을 표준오차 영 점 삼칠팔육으로 나누면 제일 아래쪽에 있는 T값 일 점 오사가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T값 일 점 오사에 해당되는 자유도는 십일이라는 것이 나타나 있고, 이것을 T 분포에서 확률값을 계산해 보면 P값이 영 점 일오일육이라는 것이 계산이 되어서 출력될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T 검정 통계량과 기각치 T 이분의 알파 혹은 T 알파를 통해서 그 값을 비교함으로써 결론을 내릴 수 있었는데, 세스의 경우는 p-value를 통해서도 동일한 결과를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P값이 알파, 즉 유의수준보다 영 점 영오보다 크므로 이제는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대립가설을 기각해야만 합니다. 즉, 두 대응되는 변수의 표본 평균에는 차이가 있다고 말할 수 없다. 즉, 차이가 없는 것으로 간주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이 계산되어 있는데 이 값을 살펴보면 신뢰 하한이 마이너스 영 점 이사구구이고 신뢰 상한이 일 점 사일육오입니다. 따라서 신뢰 구간 안에 영이란 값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가설검정 결과와 마찬가지로 평균 차이가 영이 아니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PROC t-test의 대응 표본 T검정의 결과에서는 두 대응되는 변수의 차이에 관한 분표를 히스토그램과 상자 그림을 통해서 보여지는 화면과 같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먼저 히스토그램 살펴보면 자료값들이 영 중심으로 몰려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아래 상자 그림을 살펴보면 평균이 영 주위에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두 x와 y 변수의 차이가, 평균 차이가 영으로부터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시각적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 시간인 이 교시에서는 두 모집단의 평균을 비교하는 방법으로서 짝을 지어서 대응표본에 의한 자료를 얻었을 때 수행할 수 있는 대응표본 T검정의 결과에 대해서 그리고 절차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